We are providing online.
你好，我是严志。
다시.
아, 다시 다시 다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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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엮어요.
I love you. 컷.
소주 가져와. 저희는 주식회사입니다.
착한교육 와우! 와우!
안녕하세요. 저희는 착한교육 주식회사입니다. 저희는 온라인에서 과외 선생님과 학생들이 서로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어요. 저희 멤버를 소개시켜드릴게요. 저는 리더인 잭이고요. 그리고 CTO
에디제이. Hi.
제임스 파 hi.
디자이너 밥, hi.
차인시 마케팅 라라.
마케팅 매니저 민지.
네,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학생분들 과외 찾기 너무 힘들었죠? 저희 착한교육 앱에서는 나에게 딱 맞는 선생님을 쉽고 빠르게 찾으실 수 있어요.
Wow.
선생님들 아직도 수업비 수수료 낸다고요? 힘들게 수업하고 수업료 딴 사람한테 주지 마세요. 착한교육 앱에서 수수료 20만 원이면 학생 모집 100번은 해볼 수 있어요.
Wow. Real wow.
이번 12월에 오픈할 착한교육 버전 2에서는 사용성을 크게 개선한 디자인 변화가 있을 테니까 많이 기대해주세요. 착한교육.
Wow. 편의성을 개선하여 선생님과 학생 찾기가 쉬워졌어요. 언제 어디서나 쉽고 간편하게 이용해보세요.
와! 저희는 좋은 선생님들과 학생들을 돕고 싶어요. 저희
착한교육!
서비스를 많이 사랑해주시고 이용해주시면 분명 완전 무료 서비스까지도 가능할 거라고 믿고 있어요.
지금 플레이스토어와 앱스토어에서 착한교육 다운받으세요. 착한교육 많이 사랑해주세요. 오케이. 내가 봤을 때 이걸로 괜찮은 것 같은데?
아니 이게 근데.